시간의 흐름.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나무는 배움이 꽃피는 나무. 반갑습니다. 아, 우리 학습자님들 지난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십니까?
뭐라고요?
저는 지금 매우 기분이 좋을 겁니다.
기분이 좋을 겁니다, 지금. 지금 뭔가 이상한 거 못 느끼셨어요?
아, 왜요? 느꼈죠. <laughs>
좀 고쳐주세요.
지난 일주일은 과거를 표현하는 건데 어떻게 지내십니까는 또 현재를 말하는 거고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와, 와,
맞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습니까?
네.
와.
저는 지금 기분이 좋을 겁니다.
어떻게 바꿔야 되죠?
좋습니다.
저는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우리의 말은 과거를 표현할 때, 현재를 표현할 때, 미래를 표현할 때 표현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했었다, 한다, 할 것이다.
할 거다.
자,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그 연장으로 과거, 현재, 미래 표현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맞게 글로 표현하기.
어떤 분의 어린 시절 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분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선생님이 될 것이다.
네. 나는 커서 선생님이 돼야지 라는 꿈을 꾸셨, 꾸셨던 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분의 꿈이 과연 이루어졌을지 또 어떻게 됐을지 우리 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음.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나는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 전주에서 태어났다. 내가 어릴 때에는 주로 할머니께서 나를 돌봐주셨다. 할머니께서 들려주시는 재밌는 이야기를 들으며 나는 상상의 날개를 마음껏 펼치곤 하였다. 초등학교 시절에는 책을 읽으며 꿈을 키웠다. 책 속의 세상은 아주 넓고 다양해서 내가 직접 겪지 못한 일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었다. 책을 읽다가 감동을 받으면 나는 마치 작가라도 된 것처럼 글을 쓰고는 하였다.
우리 시간을 배우고 있으니까요. 이 글에서 시간을 표현한 말들이 세 번 나옵니다.
음.
뭐 날짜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에 태어나서
네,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 이거는 과거를 나타낸 말이죠. 또 뒤로 좀 가면
내가 어릴 때, 응.
어릴 때, 어릴 때도 과거를 나타낸 말이죠. 자, 마지막.
초등학교 시절 때 책을 읽으며 꿈을 키웠다.
네. 네. 네.
네. 내가 초등학생이었을 때니까 당연히 과거겠죠.
이 시간을 표현하는 말과 끝나는 말이 제대로 짝지어져 있는지 한번 볼게요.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이면 과거죠. 그럼 말이 어떻게 돼요? 태어났다.
옛날에 태어난 거예요. 자.
하나 더 가볼게요. 어릴 때, 어릴 때 돌봐주셨다.
응, 그것도 과거.
그쵸.
네. 어렸을 때.
어릴 때 돌봐준 거니까. 자, 초등학교 시절에는 꿈을 키웠다.
그것도 과거.
키웠다.
네.
과거. 이 글을 들으면서 자연스러웠던 이유는 과거를 표현한 말 뒤에 과거. 표현이 앞뒤가 딱딱 맞아서 우리가 들을 때 자연스러웠던 거거든요. 앞뒤가 짝짝이가 맞는다고 하죠. 우리 흔히 짝짝이가 맞네. 네.
자, 그럼 또 다음 글로 넘어가 볼까요?
네.
지금 나는 꿈꿔왔던 대로 선생님이 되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 책을 읽으면 온 세상이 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 같은 짜릿한 즐거움도 느끼고 있다. 앞으로 나는 아름다운 동화를 쓸 것이다. 어린이들을 위하여 글을 쓰는 것이 나의 바람이다.
이 글부터는 뭔가 나오는 시간이 좀 다릅니다. 자, 시간을 표현하는 말 지금 보이는 거 있으세요?
지금, 지금.
지금. 그러니까 지금이라고 하면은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뭘까요?
현재, 현재.
지금, 현재.
지금 현재니까 끝나는 말도 가르치고 있다.
그것도 현재.
현재. 와, 맞습니다. 네. 앞에 나온 표현이 현재니까 뒤에도 현재. 하나 더 있습니다.
앞으로 나는
앞으로.
앞으로는 뭘까요, 그러면?
앞으로
미래.
네.
어, 미래. 어, 미래.
미래.
앞으로.
예, 미래.
어, 미래에.
네, 그러면 미래를 표현하는 말 뒤에 쓸 것이다. 미래를 표현하는 마무리 말로 되어 있네요. 네. 지금 저희 이렇게 글을, 글 속에서 뭔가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들을 찾아보고 있어요. 천구백오십이 년, 뭐 앞으로, 지금 이렇게 시간을 표현하는 말들을 좀 맞춰서 잘 써야 우리가 소통도 잘 되고 듣는 사람이 이해가 잘 되겠죠? 그럼 이런 표현을 조금만 더 몇 개 더 한번 찾아볼게요.
어제, 나중에, 작년에, 뭐 지금, 이 다음에, 나중에,
작년에, 내후년에, 이 다음에,
네.
내후년에 이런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말들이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한번 이제 과거, 과거입니다. 어떤 게 과거를 표현하는 걸까요?
어제,
어제.
음,
어제는 확실히 과거 맞죠? 지난 일이니까.
하나 더 있습니다.
작년에,
작년에, 어제와 작년에는 지나간 일이니까 과거 맞네요. 자, 이번엔 현재를 나타내는 거예요.
네.
현재. 네.
지금,
지금.
지금, 네.
지금,
지금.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네.
오늘, 오늘.
오늘, 네.
오늘,
지금과 오늘은 또 현재를 표현하는 말이고요. 미래를 나타내는 말 어떤 게 있을까요? 아직 오지 않은 나-, 일입니다.
내후년에,
내후년에,
내후년에, 네.
내후년에,
이 다음.
이 다음에,
네, 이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말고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는 미래를 표현하는 말
맞아요.
예.
맞습니다. 어우, 다들 잘 찾아주셨네요. 박수 한번 칠까요? 잘 찾아주셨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요 단어를 넣어서 우리 유재혁 어머니가 과거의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제는 시장에 갔다 그냥 왔어요.
어제 신항에 장 보러 갔다가 그냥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과거를 표현하셨고요.
그러면 현재로 오늘 유영순 어머니.
오늘 나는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박연순 어머니는 미래.
이 다음에 아들하고 낚시를 갈 것입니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요 단어들을 활용해서 옛날과 지금 그리고 앞으로 나는 어떻게 할 것이다를 문장으로 한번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 모두 열심히 써주셨는데요. 뭐라고 쓰셨을지 기대가 됩니다.
궁금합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네. 와.
자, 오랜만에 유영순 어머니 이야기부터 좀 볼까요?
어, 좋습니다.
네, 나는 어릴 적에,
저는 사장님이 꿈이었습니다.
어, 네.
네, 지금 나는
지금 나는
네.
뭘 하고 계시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네.
공부를 할 것입니다.
오, 계속 공부를 하, 하시고 싶은 희망을 써주셨어요.
오, 네. 네, 우리 유영순 학습자님은 현재도 공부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계속 공부하고 싶은 게 꿈이시네요.
음. 네.
네.
그럼 우리 유재옥 어머니 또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어릴 적에 미용사가 되고 싶은 게 꿈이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나는
예, 나는 지금 학생입니다.
네.
네.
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앞으로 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음. 네.
자, 그럼 우리 박연순 어머니.
나는 어릴 적에 봉제 공장 사장이 되고 싶었습니다.
네.
네. 지금 나는
지금 나는 시를 쓰고 있습니다.
오, 앞으로
네.
앞으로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이 꿈이세요?
예.
예, 근데 너무 재밌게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네. 저는 박연순 선생님 반에서 공부하고 싶습니다.
저도요. <laughs> 오늘은 시간의 흐름에 맞는 표현에 대해 배웠는데요. 과거, 현재, 미래 이 세 가지 시간은 글을 쓰거나 말한 때를 기준으로 구분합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쓸 땐 문장의 끝도 적절한 말로 써야 합니다. 어릴 때 선생님이 되겠다는 꿈을 꾸었고 지금은 동화를 쓰겠다는 꿈을 꾼다처럼 과거의 일은 엇, 앗을 넣어서 꾸었다고 하고 현재 표현은 꾼다 라고 합니다. 미래를 나타낼 때는 앞으로 나는 아름다운 동화를 쓸 것이다 처럼 아직 어떤 일이 일어나진 않았지만 앞으로 일어날 것을 예상해서 얘기를 하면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 됩니다. 휴대전화 사용 예절 알아보기. 사회가 많이 변하고 있잖아요. 새롭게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 예절들이 생겨요.
네, 맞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휴대전화.
아,
핸드폰.
휴대전화 예절이 참 민감하기도 하고 요게 좀 안 지켜지면 왠지 주변 분들이 좀 불편한 일이 생기고 네, 그리고 부딪히는 일도 생기고 그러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찌풀이죠.
그래서 휴대전화 예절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하는 게 예의 있는 겁니다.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사람 많은 데서 걸으면 안 되고.
사람 많은 데서는 전화를 거는 걸.
전화를, 전화를 걸지 않는다.
공부하러 들어가면요. 휴대전화 문 저기 진동으로 해놓고 들어가고.
또 박연순 어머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 시간에 별소리가 나면은 신경이 예민해져 갖고 그날은 수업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지금 좋은 말씀을 다 해주셨거든요. 요 휴대전화 사용 예절에 관한 재밌는 글이 하나 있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들어봐 주시겠어요? 수업 시간에 벨이 울리면 선생님께서 열심히 설명을 하고 우리는 귀 기울여 듣고 있던 순간이었다. 니힐리리야 니힐리리야. 수업을 듣던 우리는 갑작스럽게 들리는 타령 소리에 까르르 웃었다. 앞에 앉은 친구의 전화벨이 울린 것이다. 친구는 얼른 전화기를 끄고 다시 수업을 들었다. 수업을 듣다가 웃음이 빵 터졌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다행인 게 까르르 웃고 넘어갔으니 망정이지 실제로 좀 예민해서 좀 이렇게 하면 좀 갈등으로 번질 수도 있죠.
넘어갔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분위기가 딱 좀, 예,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네.
자, 다음 글을 한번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거는 어머님들도 약간 연기하듯이 느낌을 좀 살려서 읽어주세요. 재옥 어머니가 해주세요.
아니, 수업 시간에 왜 전화를 켜놓는 거야?
유영순 어머니.
아유, 몰라 몰라. 나는 그냥 받을 전화가 했어 했어.
저걸 읽어.
아이고, 답을 해주시지 말고.
<laughs> 아, 이제
저걸
아,
연기를 가시는군요.
읽으라고. 저걸
네.
이해는 합니다.
읽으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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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받을 전화가 있으니까 받았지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요거를 같이 읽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연순 어머니가 읽어주실까요?
그러게
교실 들어오기 전에 꺼, 꺼야지.
교실 들어오기 전에 꺼야지.
네. 선생님께서 수업 분위기를 바로 잡으시려고 했지만 소란스럽다가 진정되지 않고 끝나버렸습니다.
이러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 거죠.
그럼요. 예.
그렇죠?
그리고 분위기도 안 좋아졌고 서로 얼굴 붉히게 됐고.
다 그쪽으로 시선이 다 가네요.
여기만 봐도 그쵸?
네, 그렇게 돼버렸어요. 네.
뒤에 뭐 엄청 지금 화가 났습니다.
화가 났어요. 네. 내 속에.
당황하면 전화를 여기 놓고도 없어서 딴 데 찾아다니는 거야.
안 돼.
네.
당황하면은 안 돼요. 예, 당황스러워 갖고.
그러면 막 당황을 하고 계세요, 지금 연순 어머니가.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옆에 친구들한테 엄청나게 미안하지요.
네. 그러면 짝, 짝꿍 영순 어머니 뭐라고 하시겠어요?
천천히 꺼봐.
어.
천천히 끄세요.
뭘 천천히 꺼, 빨리 찾아 꺼야지.
아니, 이제 화가 났으니까.
<laughs>
아, 이게 나도 화났잖아. 그러니까 뭘 천천히 꺼, 얼른 찾아 끄지. 이래야지.
이게 우리 학습자분들이 워낙 화기애애해서 이렇게 웃음으로 끝났지만 진짜 공공장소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정말 타인에게도 피해를 끼치고 뭐 우리 또 운전하 이럴 때는 또 위험하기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배운 휴대전화 예절 매우 당연한 얘기 같고 간단하지만 꼭 기억하셨다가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리한 휴대전화도 바른 사용 예절을 지키지 않으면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업 시간이나 공공장소에선 휴대전화를 끄거나 진동으로 합니다.
받아 내림이 있는 뺄셈하기. 어머니들 기다렸던 수학 시간입니다. 야! <laughs> 아, 저희가 숫자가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어머님들 텐션 떨어지고 있지만 오늘도 용기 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억해야 되는 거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두 자릿수 이상 안 잊고 계시네요.
끼리끼리.
자, 끼리끼리 기억나세요?
네.
할 때는 같은 자릿수 끼리끼리. 그리고 더해서 넘어가면 이거 받아서 받아 올림까지.
올리는 거. 올리는.
그럼 숫자가 십이 넘어가면 앞에 일 써주는 거 이거 기억나시죠? 이번 시간에는 뺄셈을 할 건데요. 덧셈에서 받아 올림이 있다면 뺄셈에서는요, 받아 내림이 있습니다. 받아 내림,
음.
받아 내림.
받아 내림,
네.
네, 맞습니다.
받아 내림.
받아 내림.
예.
일단 첫 번째 문제가 나왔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구멍이 난 주머니 속에 남아있는 구슬의 개수는 모두 몇 개인지 알아봅시다. 주머니에 구슬이 몇 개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어? 처음에 주머니 속에 구슬이 서른두 개 있었는데.
그런데 주머니에 구멍이 났죠. 그래서 몇 개가 지금 빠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빠졌습니다.
어머!
자, 그래서 우리 이거를 수학 뺄셈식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처음에 주머니 속에 구슬이 서른두 개 있었는데.
그런데 주머니에 구멍이 났죠. 여덟 개가 빠졌습니다.
어.
짜자잔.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기억나세요? 자릿수가 많아질수록 수학을 할 때는 가로셈보다 세로셈을 하면 좀 더 편리하다고 했었거든요.
네.
자, 세로셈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구슬 개수 몇 개였죠?
서른둘.
서른두 개에서 빼기 팔, 네, 여덟 개는 해서 요걸 끼리끼리. 저희 기억하세요? 끼리끼리, 끼리끼리.
끼리끼리, 끼리끼리.
끼리끼리 할 때 순서는 먼저 일의 자리부터 하는 거 기억하시죠? 네. 오른쪽부터. 자, 뺄 겁니다. 우리 이에서 빼요. 팔을 빼야 돼요.
이에서 팔을 못 빼죠. 그러니까 이제 받아 내려야 빼죠.
좋습니다. 이에서 저는 팔을 빼고 싶은데 못 빼죠. 이럴 때 앞에 있는 십의 자리에서 빌려올 수 있어요. 이걸 받아내림이라고 하거든요. 먼저 십만 빌려올게요. 여기서 십을 빌, 왜냐면 여기 십의 자리죠. 빌려오면 일이 생기는 게 아니라 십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일은 십이니까요. 여긴 십의 자리거든요. 자, 그럼 얘는 그냥 노는 게 아니라 우리 빌려줬으니까 얘는 몇이 되죠?
이십,
그쵸? 이가 되죠. 이렇게. 그럼 여기는 앞자리는 이. 그러니까 이건 이십이 되고요. 뒤에는 십이 생겼습니다. 자, 그럼 한번 빼볼게요. 자, 이제 십을 빌려왔잖아요. 십에서 팔은 뺄 수 있겠죠. 십에서 팔을 빼면 몇이죠?
이, 이,
이. 그러면 이를 딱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도 이가 남아 있었거든요. 그러면 십에서 팔을 뺀 다음에 이가 남죠? 걔랑 원래 있었던 이를 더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더하기 이니까 사. 이렇게. 네. 그리고 앞에 이였죠? 삼이 아니라 이였죠? 이는 쭉 내려오면 이십사. 이렇게 계산을 해서 삼십이 빼기 팔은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십사가 되었고요. 한 가지 더 새로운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자, 십을 빌려왔습니다. 원래 나는 이가 있었어요. 더하면 몇이죠?
십이,
그럼 나는 지금 전재산이 십이예요. 네. 십이에서 팔을 뺄 수 있죠. 십에서 팔을 빼면 사.
사,
그래서 여기가 사, 여기는 이는 그대로 내려와서
사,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두 자릿수 빼기 한 자릿수는 이제는 좀 자신 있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보려고 <laughs> 했습니다.
또 있어.
두 자릿수 빼기 두 자릿수 한번 도전해 볼까요?
네.
자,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도전! 도전!
도전!
<laughs> 좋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칠십사 빼기 십팔. 자, 원리 동일해요. 끼리끼리
네.
끼리끼리 받아내림.
받아내림. 자, 사에서 팔을 빼야 되는데 못 빼죠.
못 빼요.
이럴 때 우리 어떻게 하는 거 배웠었죠?
받아내리기.
받아내리기 배웠었죠. 네. 자, 앞에 보니까 야, 칠십이나 있어요. 칠십이나. 하나 빌려와도 되겠죠? 그럼 하나만 빌려옵시다. 십을 빌려오고요. 그럼 얘는 칠이 아니라 몇이 되겠죠?
육, 육십,
네. 쓸 때는 육이지만 십의 자리니까 육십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계산해 볼게요. 십에서 팔을 빼면
이,
이가
이.
이,
남습니다.
이가 남는데 여기 사도 있었죠?
네.
네.
육,
더하면 육이 되죠.
육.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십의 자리는 또 십의 자리끼리 계산해 줘야 돼요. 아까는 여기가 없었거든요. 이제 있어요. 칠이 아니라 육이죠. 육에서 몇을 빼죠? 여기 빼야죠? 어, 일을 빼면 육 빼기 일은
오,
오.
오, 네. 숫자는 오지만 십의 자리이기 때문에 오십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오십육, 오십육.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까 저희 한 가지 더 했었죠. 십을 빌려왔어요. 그러면 원래 있던 게 사였죠. 십에다가 사를 먼저 더하는 거예요. 이 방법은. 그러면 몇이 되죠? 십사가 되죠. 십사에서 팔을 빼는 걸 계산하는 겁니다. 십사에서 팔을 빼면 몇이죠?
여섯.
네, 십사에서 팔을 빼면 육이 되고요. 네, 그리고 앞에는 육이 있죠. 육에서 일을 빼면 오십육. 그래서 사실 방법은 다르지만 계산 결과는 같습니다. 편한 방법대로 해주시면 돼요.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나는 어려웠어요.
좀 어려우셨지만 네, 아, 재밌으셨다면은 제일 네.
<laughs> 네, 재밌어요. 예, 예.
네, 듣기가 좋은 네, 답을 주셨습니다.
네, 네.
우리 글자를 배웠을 때 좀 더 세상이 넓어지셨잖아요. 눈, 우리 눈 떴다고 하셨잖아요. 장님이었는데 눈 뜨셨다고. 수학도 이렇게 공부하시다 보면 조금씩 원리가 보일 거거든요. 결코 쉽지 않은 내용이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두 자릿수에서 한 자릿수를 뺄 때 삼십이 빼기 팔처럼 일의 자리인 이와 팔에서 빼는 수가 더 클 때는 받아내림을 해서 빼야 합니다. 즉, 앞자리인 십의 자리에서 십을 받아내려서 십이로 만들어 십이 빼기 팔을 한 후 그 값을 일의 자리에 씁니다. 그리고 삼십에서 십을 덜어낸 이십의 이를 십의 자리에 그대로 내렸습니다.
칠십사 빼기 십팔처럼 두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의 뺄셈을 할 때 각각의 일의 자리를 보면 사 빼기 팔로 빼는 수가 더 큽니다. 마찬가지로 칠십에서 십을 받아내림에서 십사 빼기 팔을 하고 그 값을 일의 자리에 씁니다. 그리고 칠십에서 십을 덜어낸 육십과 빼는 수의 십의 자리인 십을 빼서 그 차를 십의 자리에 씁니다. 자, 오늘의 한 문장입니다. 어릴 때도 지금도 앞으로도 나는 꿈 많은 소녀.
어, 너무 우리 학습자분들한테 딱 어울리는 말인 것
아, <laughs> 너무 좋아요.
맞네요.
같아요.
예.
그쵸?
진짜 소년 같아요.
네, 그럼 그 예쁜 마음으로 오늘은 최고로 예쁘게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도 지금도 앞으로도 나는 꿈 많은 소녀. 자, 그럼 다 완성이 되셨는데요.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아, 오늘 특별히 더 글씨가 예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꿈을 품은 사람은 빛이 난다.
아, 눈부셔.
보여주고 계신데요. 저희 다음 시간에 빛나는 얼굴로 다시 만날까요?
네.
네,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수업 시간이 시작이 될라 그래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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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언니 진동을 했어?
들어오기 전에 하고 왔어.
아이고 고마워.
그런데 저러고 울리면?
아, 진동을 했다며 왜 울려?
아, 분명히 진동을 했어. 근데 안 됐나 봐. 미안해.
어, 맞아요, 맞아요.